재밌게 놀다 오자. 우리 그거 선서해야 되는데. 야, 빨리 그거 찾아봐.
선서문?
선서문 찾아가지고 아빠랑 하자.
돈 아깝다 금지.
돈 아깝다 금지.
아, 돈 아깝다 금지야.
금지.
덥다고 사람 많다 한수 쉬지 않기.
금지.
아, 그거 아빠 조심해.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
자, 선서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 못해.
동의 못한다고?
안 돼, 그러면.
Airline 있네.
동현, 여기 봐. 아이.
저 베트남 항공 있네. 베트남 airline.
맞아, 우리가 탈 거.
어, 여기도 있네.
Please take your look at the seats, stow your hand baggage in the overhead lockers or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Please make sure that your hand baggage does not block the aisles or the emergency exits. We would like to remind you to turn off receivers, transmitters, and mobile phones, or shift them to flight mode and silent mode until disembarkation. Portable electronic.
정독.
어,
버터. 야, 야, 니 거 열어봐.
맛있겠다. 아, 뜨거워.
소고기? 맛있겠다. 어, 짱이다.
어, 어,
이걸로 어떻게 하는 거죠?
어, 혈압 재는 거예요. 네, 저는 간호사랍니다.
뭐래요? <laughs> 잉크도 안 말랐는데 비행기에서 혈압 재고 계세요?
네, 난 여기서 이러고 있을 거예요.
<laughs> 그래도 너 진짜 동현아 누나가 다 뿌듯하다. 삼십 분마다 재야 돼? <laughs>
기분 좋아진 장동현 씨.
단순하다니. 먹어봐. 근데 너 별로 안 좋아하잖아, 디저트.
아, 나 통타로 먹어 좋아해. 거의 에이스 아니야? 아, 에이스래. 그거 아니야?
나 아이스크림 먹어볼래. 맛있어?
음,
찍었어?
응?
찍었어, 사진?
대충?
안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아니, 또 해줘. 오예, 동현이 동생 잘 둔 덕분에.
아빠 두고
완전 맛있어.
어? 맛있어?
안에 초코칩 같은 거 있어.
이거 우리 아빠 이거 우리 아빠 있잖아.
어?
여기 잠깐 이거 봐야 돼.
우리 일단 짐부터 찾고 심카드 여기 있으니까 하자.
환영이야.
다낭 왔어요.
안 나왔어요.
싸우지 말자.
오케이.
동현아 무슨 뜻인지 이해했어?
비싸가지고 완전 베트남 못 쓴다고.
아, 못 썼나고. 나 저기 아우디도 있었어.
Double in Korea.
응.
Double price in uh, Korea.
Hi.
Yeah.
여긴 작은 카페인가 봐.
맥주병 꺼내.
라운지. 음, 너무 예쁘다.
샌드야?
어? 르, 르샌드. Oceanfront. 어. 이렇게 앉는 곳으로 안내해 주시고,
바닷가니까 샌드 바닷가면
바로 그 이 자리에서 여권이랑 받아가서 알아서 체크인을 해주고 계십니다.
설마 한국 사람들 이거 그리고 엄마 아니 그냥 계속 생강차 같은 거 생강차라고
이거 무슨 차야? 시원하다.
생강 맛이 난다는데 생강차인가 봐.
아 생강맛이 난다 했던 거. 그치?
응. 시원하고 맛있다. 건강에 좋잖아.
어? 맛있어. 근데 달아.
응, 응, 달아.
라임도 넣고 그런 거 같아.
아, 왜 승목이 오늘 꼭 왜 아까 그 차,
상쾌하네. 상큼해.
응.
거기서 비행기에서 먹은 게 오렌지 주스.
응, 비행기에서 오렌지 공짜라고 몇 잔을 마셔가지고.
오렌지 샀어? 몇, 몇 잔 마셨어?
아, 그래?
어.
맛있다.
공짜라서 웬만하면 사용 안 하려고 그랬는데 먹다 먹다 이제 계속 줘가지고 제대로 못 먹었어. 나중에는.
그래도 엄마 처음으로 기내식, 아, 해외도 처음이구나.
응. 아, 덕분에.
엄마 나도 기내식 처음 먹어봤어.
응.
이 전화도 되는 거야?
<laughs> 동영상인데? 아빠 건 동영상 안 돼.
동영상이야?
아니, 아빠 거는 여- 전화번호 안 돼. 동현이랑 나만 혹시 몰라서 해놨고, 아빠랑 엄마는.
어.
네 엄마 거를 하나 잊어버리겠네.
그러니까는 근데 비용은 똑같아. 거기 있어. 바닥이 깨끗지는 않아.
오! 이건 과일 먹어도 되는 거겠지?
응, 먹어도 되게 킹강 같은데?
이 귤이야, 낑깡이야? 아빠! <laughs> 마음에 드시나요?
네.
너무 좋지요. 뭐. 아우, 우리 지난번에
어, 엄마 동현아, 짐 좀 받아줘.
네. 오,
어.
화장실. 음. 이렇게 다 있고 드라이기도 다 있습니다.
저기 베트남어로 감사합니다를 발음을 정확하게 좀 배우자.
어.
Cảm ơn.
깜문.
Cảm ơn.
응.
Cảm ơn.
방이 두 개나 있어요. 일단은 이렇게 옷장도 있네. 에어컨 시원해.
여긴 에어컨이 없네.
옷장을 에어컨이 없다. 금고도 있다.
뭔가 넣을 수 없지.
아니, 쟤네 다 열 수 있을걸? 동현, 멋있어.
알아. 와, 오토바이, 오토바이 졸라 많다.
야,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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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나가겠지?
여기는 City view and ocean view.
<laughs>
여긴 옆방이래요. 어, 너무 예쁘다. 그렇고 이거 뭐야? 어, 뭐
야, 옷,
슬리퍼, 어, 슬리퍼.
옷 어디서? 뭘? 가방.
가방 여기 있잖아.
그리고 두 번째 방은 여기는 여기 샤워실이 아예 있구나. 샤워부스가 이렇게 있고. 응? 응?
야,
여기가 메인이네.
어, 여기가 메인.
야, 동현아, 이거 열어봐.
여기 십 달러가 저렴해.
이오사? 냄새가 그렇게 안 나네. 뭐 이거 그거 아니야?
아니.
근데 재질이 괜찮다? 난 되게 얇을 줄 알았는데 엄청.
열잖아, 이거 정도
아, 그, 아니 그거 말고 티. 어. 음. 덥. 아까 티가 백사십칠에서 원피스를 사. 맛있어?
지금 괜찮아.
달아 아빠?
일 킬로그램도 많다.
응, 그래, 먹어.
들어가자.
야야.
동현아, 무거워, 무거우면
뭐, 뭐 먹으려고?
베트남 가정식.
힘들긴 하다. <laughs> 힘들어.
근데 왜? 일단 기본적으로 타지 와서 비행기 타는 자체가
음,
한 시, 한 시장에서 얼마를 썼는지 모르겠어. 우리 엄청 썼어.
한 백만 원 쓴 것 같아.
백만 원?
어. <laughs>
이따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숙주 넣자.
응.
응, 수준 넣어야지.
다 넣어?
이게 맛있어. 여기에 새우. 새우랑 고기랑.
음.
음.
어. 이거, 이거.
아, 나
아, 진짜 피곤하구나.
피곤하지?
저 용다리 봐.
어우, 야경. 응, 용다리. 오토바이를 혼자씩 안 타고 다니고 일단 소주는 사지 말고 너무 싸. 그 아까 맥주가 맛있어.
더 가볼 거야?
어이구.
더 들어가 볼 거야? 더 밟아?
아니.
오, 찐 같다.
음.
다 짭이라는 거잖아.
그치.
근데 짜면 어때?
짬 튀나?
근데 어쨌든 짭인 줄 알고 다낭 가서 사왔다고 하면 되는 거니까.
응. 괜찮아. 이리 와봐.
하고.
봐봐. 여기 서봐. 좀 타이트한 감도 있긴 한데 운동할 때 입기 좋은데?
응. 응. 응.
음.
몇 개는 좀 옷 같은 건 뺐지만 아빠 이렇게 신발, 크록스. 동현아, 너 크록스 뭐 샀어? 무슨 색 샀어?
나 검은색 있잖아, 흰색.
아, 이 보라색은 내 거.
응.
내 보라색 어딨어?
이거를 꾸며봅시다. 야, 너 이거 짱구 잘 어울리겠다.
나?
응.
응.
저는 이 짱구랑 나 또 뭐 샀지? 아, 미니언즈.
다섯 개 샀잖아. 그치?
응. 이건 어떤 게 어울릴까? 짱구 어울릴 것 같지?
어.
이 미니언즈는 집에 있는 그 상아색 그거 껴야 되겠다.
그렇지?
어. 이걸 샀고 하나는 이거, 하나는 동이도 이거. 너 못 낄 거야?
두 개 내가 줄 건데? 어, 어떻게 데코해야 되지?
나는 어 너무 귀엽네.
어, 어떻게 하는 겨?
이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이렇게.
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그냥 뚝, 아니 빼는 게 아니라 그냥 꾹 넣는 거야.
이렇게?
어.
어?
아니 뭐라니.
아, 어, 큰일 날 뻔했다.
그냥 넣는 거라고. 그걸 왜 뜯어?
이렇게.